위도, 위도우만 잘라.
오, 위도우.
진짜 위도우만.
겐지 있네, 겐지. 맥크리 있는 것 같은데.
나 또 잘라봐요.
우와, 나 죽을 뻔했다, 씨.
이반님 따라와, 따라와.
위도우 없다.
파라 해줘라.
차라리 같이 가.
나이스?
나이스.
더 강해졌습니다.
나이스?
아, 이게 왜 눕냐, 와, 씨발, 망겜 수준.
<laughs>
하늘에서
아, 오바.
아, 아, 다 뚫었는데. 어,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지다, 지다.
야, 먹겠는데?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 윈스턴이 딱 먹네.
지원 감사드립니다.
오, 위도 잘랐어.
Good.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지점 확보 중.
옆에 하나.
제거 확인.
아, 나 용검, 나 수면 없어, 수면 없어.
더 강해졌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걸 명중해?
아, 나갔다.
멘탈 터졌다, 멘탈 터졌어.
아, 왜 나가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해.
뭐야?
하지, 하지 말라 하면 안 할 거였어요.
아이고, 나 부활이 없다.
왜 아무도 안 잡아 메르시를? 우리 둘밖에 없었나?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불쌍하잖아.
비켜라!
와, 이거 개오, 와, 개오바, 개오바.
아 이거 또 눕네. 망겜 수준. 아 진짜.
해볼만해, 해볼만해. 안 해? 아니야? 아닌가? 아니네? 아니다, 해볼만하다.
왜 계속 망겜이라 그래.
<laughs> 아 우리 꼬였어. 힐러 다 꼬였어.
우리 데리러 와.
난 못 가. 어차피 걸어가야 돼.
넌 꺼져.
치료가 필요합니다.
사랑해.
오,
강해졌.
안돼.
그린라이트인가?
음, 어, 죽었다.
오케이, 궁 뺐다 생각하고.
아야 궁 뺐다. 나 재웠어.
공 다 뺐다. 지금 망치 펄스 자탄 다
통신 채널 복.
망치 재웠어.
빠졌거든요?
망치까지 재웠어.
다 빠졌거든요? 목표 빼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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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어, 목표 빼고 없는 것 같은데.
라자 하실, 라자 하실 분.
자리야, 자리야 빼고 지금 저쪽 호그로 바꿨고.
라자 하자, 라자 하자.
뭐야, 이거.
야 오른쪽에 뭐 혼자 있다.
솔, 솔저, 솔저 뛰어온 것 같은데?
짤짤짤짤짤.
아니 말고.
아, 아, 아이.
바로 가자, 가자.
위에 트레 위에 트레.
케어해줄게.
이라고? 아야, 아파라.
지원.
아나, 아나, 술탄 빠짐.
저 그냥 대놓고 쓸게요. 케어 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어휴, 된다.
이 층에,
잘 가라. 솔저 죽었고. 여기 아나 있었는데 어디 갔어?
아나 여기 방에.
잡아! 잡았고.
아 나 못 잡냐?
잡았어, 아나.
윈스턴 뛰면 힐 줄게. 뽕 줄게.
아, 목표다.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목표 뒤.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하나, 둘, 셋, 야! 나이사.
아, 조졌다.
아 뭐야?
여기 뒤에 뒤들도 살았고.
뭐야, 저걸 살렸다고? 우리 이거 뺐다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못 밀어. 끝났지?
누가 살, 아, 나면 같이 가요. 여기 라, 라자도 좋긴 한데, 어, 탱커님 잘 알아서 하시고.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가자, 가자. 제발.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 저기 오른쪽에 솔져 있어요.
가자, 가자.
나 오른쪽으로 할게. 어, 솔져 뺐고.
앞으로 와야지, 앞으로 와.
나, 나 궁 쓸게.
쟤네, 쟤네 라인 궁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뺐어요, 제가.
옆쪽에 호그. 아이고.
재웠는데?
왜 나, 나 다 튄다? 왜 아무도 없지?
아, 트레 나본다.
이렇게.
궁 있는데.
아, 걸렸잖아.
제 궁 쓰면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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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힐 돼? 힐 돼?
뒤 트레!
나, 나 파라 힐 돼?
치유가 필요한 영웅 죽지 않아요.
아, 미친 메르시가, 메르시가 쏜다.
아이고, 아이고.
오바였어. <laughs>
<laughs> 봐버렸어.
일어나세요.
밀어보자, 밀어보자.
전 안녕하십니까?
자꾸 메르시가 부활하는데? 메르시를 안 보나봐, 우리가.
<clears throat>
방 안에, 방 안에 라인, 방 안에 라인, 방 안에 라인, 방 안에 라인.
내가 공버프 드릴게.
힐 좀, 힐 좀, 힐 좀. 아나님 힐 좀, 아나님, 아나님.
나 총갈이었어.
감사드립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 호구가 나, 나, 나를 못 쳤거든?
지점 확
방에 들어갔어요.
호구 방 안에 있는데?
호구 방 안에.
뒤에 트레 있는데?
그래, 확인.
짤짤짤짤.
호구 방에. 우리 메르시 잘렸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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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호그, 호그.
호구 봐야 돼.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나.
간다.
아이고, 같이 죽었네. 아, 미친, 나도 죽었잖아. 아나님, 뒤로 좀 빼요. 말리면 안 돼. 우리 메르시 도착.
아, 나, 아, 힐 줬는데.
<laughs> 아니, 아니, 메르시님 바로 가셨어야지.
아이고.
지점 확보 중.
아, 나 총갈하고 있었어.
근데 앞에 잡았어요. 앞에 트레가 있어가지고.
아, 그랬어? 어, 알았어.
거 없잖아.
어, 누구, 누구 계정 갖고 온 거야?
누구, 누구?
아까부터 솔저랑 위도우 하더니.
나, 나 해도 되나?
일러요?
이거 아나 해야 돼요? 뭐 해야 돼? 탱 해야 돼?
탱해야 돼, 탱.
이거 여기 브리 삼 일 되나 물어보고.
아, 삼 일 된대 그랬어요. 삼 일 된대.
아, 그래요? 그러면 삼 일 해도 되고 탱 해도 되고. 근데 브리는 힐 좀 딸릴 것 같아.
당신의 능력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위맥이면은 케어가 존나 필요한 새끼들이라서 힐 브리 트리 힐러는 안 돼.
그럼 딜러 중에 한 명 탱, 탱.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딜러 중에 한 명이 탱해야 된다 그러던.
그냥 그냥 이렇게 삼 일 하면 돼. 아, 원딜 원딜 삼 일만 된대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그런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그러면은 그럼 그냥 다른 힐러하고 트리라는 게 낫지.
방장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둘 다 딜러 하고 싶다고 찍은 건데. 내가 딜러 내리긴 했지만.
이렇게 해요 그냥.
꿀밤 좀 맞아요.
치유의 물결. 사, 삼, 이, 안녕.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냥 삼 일 가능만 써있으면은 아무거나 해도 되겠지.
야, 위도 있다. 위도 있다. 거점에서 싸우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 서열정리.
그래도 살렸고.
위도우 죽으면 대머리.
어머, 치명상인데?
거기 동, 동상 너무 뛰고 나가면은 위험해.
파라도 프리 딜인 것 같고.
가자, 들어가자, 라인 들어가자.
파라짤 파라짤 파라짤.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위도 죽었어.
아니? 뭐야, 나 어디까지 가? 아, 나 진짜 이상한 데로 가.
아.
나 원탱을
원태 안 될 것 같아요.
말을 할까? 근데 원탱을 라인이 나왔네.
아, 우리 위도. 오, 위도우 개 잘해.
해보자. 아니, 터치해봐. 터치해봐. 터치 안 돼?
안돼 안돼.
<laughs> 한 번 더 놔라.
나아질 거예요. 전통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죠.
젠야타 엄청 공격적이다, 저기 상.
파라 있어요 뒤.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뒤에 파라.
이거 파라가 프리 딜러면 브리기트 하기 졸라 힘든데.
위도 있잖아, 위도.
반격좀.
우리 힐 줘야 돼.
뒤에 겐지 올라가는데?
아이고.
왼쪽에.
뒤에 견쪽에 있어.
아, 아깝다.
파라 완전 프리 딜이에요. 뒤에. 하나님 뒤에.
아우, 지금 계속 가면 안 돼. 야, 저기 뭐냐. 디바로 바꿀게.
아, 나 구석이.
파라 재워놨는데.
삼 일 유지력 장점이 별로 없는 것 같아. 힐러 한 명이 딜러 할래요?
그러게요.
아, 탱 할래요?
어, 하셨네.
아, 이거 못 비벼.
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이거 망치 바뀌었네.
치료를 시작.
어, 파라 왼쪽 안 들어왔구나. 이거
아, 이거.
나 파라 봐야 될 것 같아, 이 친구.
아, 파라 딜 네 방이나 넣었는데 안 죽어.
아, 진짜 브리기테 씨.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상대 파라가 너무 잘하는 건가?
응? 그냥 우리가 견제 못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수고했어요.
패배.